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5장, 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7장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아멘.
어제 우리는 세례 요한이 옥중에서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의심하여 자신의 제자들을 통해 묻고 주님께서 답을 주신 장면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신앙 가운데 어떠한 의심과 오해가 생길 때 이해를 구하고 바른 믿음과 진리를 가져야 함에 대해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예수님께 답을 얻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그들의 스승에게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주위의 무리들에게 계속해서 세례 요한에 대해 말씀을 하시는데요. 24절, 25절, 26절 각각의 절에서 동일한 질문이 연속적으로 세 번 나오고 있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라는 질문인데 첫 번째와는 달리 두 번째, 세 번째 질문에는 광야라는 장소가 등장하지 않지만 모두 질문 안에 광야라는 공간을 포함하고 있는 주님의 질문입니다. 주님은 첫 번째 질문에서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라고 물으십니다. 흔히 우스갯소리로 여자의 마음은 갈대다라는 말이 있죠. 갈대는 중심을 잡지 못하고 다양한 의견에 쉽게 흔들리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가리킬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어디에서나 평범하게 볼 수 있는 흔한 식물이죠. 그런 갈대를 보기에 사람들이 힘겹게 광야로 나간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3장에 보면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자신의 사역을 시작하였고 천국을 전파했다고 말합니다. 구약의 마지막 성경인 말라기 이후 약 400년 동안 영적인 암흑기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누구에게도 임하지 않아서 선지자의 활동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 그 영적인 침묵을 깨뜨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광야에서 죄에 대해서 거침없이 지적하고 회개를 선포하는 그 세례 요한이 특별한 사람이 출현했다라는 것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척박한 광야로 몰려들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을 보러 간 것이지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갈대의 성격과는 반대로 뿌리를 깊게 박고 흔들리지 않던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신념을 가지고 사람들을 향하여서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부르면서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진리를 전하는 데 있어서 담대하게 말씀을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말씀을 선포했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올곧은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불같은 성향으로 인해서 헤롯 왕의 그 죄를 지적하고 지금 여전히 옥중에 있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두 번째 질문에서 너희가 부드러운 옷 입을 사람을 보러 광야에 나갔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해 다시 스스로 대답하시는데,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광야가 아니라 왕궁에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이는 사치와 방탕한 생활을 일삼는 그 당시 헤롯왕과 많은 귀족들을 가리키는 표현인데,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주님의 이 말씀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지 금방 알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의 이 질문은 광야에서 거친 가죽옷을 입고 금욕적인 생활을 했던 세례 요한과 극적인 대조를 이룹니다. 마태복음 3장 4절에 세례 요한의 삶이 나와 있는데요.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점점 예수님의 질문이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그 답이 세례 요한임을 가리키는 것이 분명해지고 있는데요. 26절의 마지막 질문에서 주님은 세 번째 자문자답을 하시는데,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다라고 말씀하시며 사람들이 광야로 나간 이유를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왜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광야에 나갔느냐라고 세 번이나 물으셨을까요? 사람들이 광야로 나간 그 목적, 근본적인 목적을 질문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광야에 나간 이 세례 요한을 보러 각자의 목적이 달랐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로 애통하고 이제 말씀이 다시금 세례 요한을 통해 임하였다고 하니까 그 말씀을 듣기 위해 애통하는 마음으로 광야에 나갔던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 어떤 자인지 단순한 호기심과 궁금증으로 광야에 나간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자신이 뭔데, 도대체 그 사람이 뭔데 사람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이라고 욕을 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들먹이고 회개를 선포하나 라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얼굴이나 한번 보자, 낯짝이나 한번 보자 비판적인 마음으로 광야에 나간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다양한 목적과 생각을 가지고 광야로 나간 것이죠. 주님께서는 광야에 있는 요한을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런 칭찬하셨을까요? 세례 요한은 선지자인데도 불구하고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인물이었습니다. 이사야 40장 3절에 이사야 선지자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세례 요한의 존재를 예언하였고, 말라기서에 보면 이제 엘리야를 다시 한번 보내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을 가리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구약의 선지자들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 즉 메시아에 대한 예언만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영으로서 그 메시아를 예언만 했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오신 메시아를 직접 대면하고 직접 세례를 베풀었던 사람입니다. 구약과 신약 시대를 이으며 메시아 되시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였고 닦은 인물이기 때문에 주님은 세례 요한이 다른 모든 선지자들보다 훌륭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에게 맡겨진 사역을 충실히 이행했고 겸손함으로 자신은 이제 쇠해야 하고 하나님 주님께서는 흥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어떠한 모습을 통해 내 스스로의 어떤 의가 드러나는 삶이 아니라 나에게 맡기신 그 삶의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이 세 번에 걸친 질문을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광야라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에 관심을 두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중심을 잡지 못하고 흔들리며 변화하는 갈대와 같은 것들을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우리의 눈과 귀를 미혹하게 하는 화려한 옷과 사치를 부리는 그러한 사람들의 삶을 동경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도대체 우리의 에너지와 우리의 관심은 어디를 향해서, 누구를 향해서 향하고 있습니까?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리는 우리는 지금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주님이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때의 징조를 여러 가지로 말씀하시죠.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적그리스도의 출현, 많은 전쟁과 자연재해, 그리고 마지막 때의 성도의 환난 등이 바로 그것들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시선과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하지 않으면 우리 또한 갈대와 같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대에 따라 갈대와 같이 흔들리는 그 어떤 진리들, 겉은 화려하나 사라질 허망한 것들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각자 주님께서 주신 그 광야길 위에서 세례 요한처럼 주신 사명을 잘 이루어 가셔서 다시 오실 그 주님의 길, 재림의 때를 잘 닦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생의 작은 문제에도 흔들리고 때로는 세상의 아침 안개와 같은 것들을 따랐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주님께 단단히 뿌리내린 믿음으로써 어떤 상황에도 어떤 시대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기 원합니다. 그러한 믿음으로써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을 예비하는 자로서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기도의 제목은 우리나라와 한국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라를 다스리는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마음을 허락하시고 모든 국민이 자신의 어떠한 가치와 쾌락과 돈을 따르는 삶을 살고 있는데 그러한 죄악에서 벗어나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또 한국교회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지역사회의 선교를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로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나라를 사랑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많은 믿음의 방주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를 세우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한국교회가 아버지 주님의 그 피값으로 많은 선교사님들과 또한 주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그 피땀으로 세워진 그 교회가 아버지 하나 둘씩 아버지 무너지고 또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많이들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이 어려운 시대에 이 마지막 종말의 때